들어갑니다.
1점.
깔끔하게 성공시키고 다음 배치 너무 좋습니다. 바깥 돌리기 바로 3쿠션으로 출발했어요.
2점.
네, 연속 득점.
충분히 옆돌리기도 있었지만은 강동궁 선수는 바깥 돌리기가 조금 더 편하다고 생각하는 배치로 결정한 것 같네요.
네.
자, 네.
결국 내려옵니다만은, 네.
강력한 큐 스피드를 이용한 two bank. 자, 그만큼 자, 보시면은 조금은 얇았어요.
자, 일단 첫 인닝 2점을 뽑아내는 강동궁 선수고요.
오늘따라 강동궁 선수의 수구가 조금은 얌전해요. 조금 더 강력하게 활발하게 움직일 필요가 있는 수구의 스피드가 조금은 부드럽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강한 회전을 타고 돌아섭니다.
1점.
조금은 많은 두께 그리고 회전력 좋네요.
자, 세워치기로 돌아나갑니다.
네, 역시 1세트와 마찬가지로 황득희 선수의 자, 경기력이 조심스럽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강하게 한번 가죠.
자, 좁게 돌면서 득점.
이런 부분들이 강동궁 선수의 장점입니다. 자, 충분히 밀릴 수 있는 바깥 돌리기인데 워낙에 이 당점 조절이 좋고 큐 스피드가 좋은 선수다 보니까 밀리지가 않아요.
네.
자, 제각을 완벽하게 찾아갑니다.
자, 옆돌리기.
자, 조금은 끌림이 강했어요.
회전을 타고 벗어납니다.
부딪힘이 좀 센 것 같네요. 자, 아직까지는 강동궁 선수 본연의 이 스타일을 찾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3대1 2점 차에서 황득희 선수. 자, 비껴치기.
조금은 끌림이 있었어요.
아하, 이게 모자랍니다.
자,
네. 공탈 기록합니다.
그만큼 당점 조절에서 살짝 놓친 것 같습니다.
종이 2장 정도 차이네요.
자, 상당히 저렇게 아쉽게 빠지면 가슴 아픈 일이죠. 당구 선수들에게는. 자, 리버스. 자, 끌릴 수 있어요.
강회전으로. 리버스 실패.
네. 역회전은 많이 사용했지만은, 자, 내 수구의 원쿠션 이후에 투쿠션으로 갈 때의 이 밀림을 조금은 전달하는 과정에서 부족했네요. 두 뱅크 부드럽게, 자, 일적구를 터치해야 됩니다.
잘 들어왔어요. 네.
네. 자, 황득희 선수의 이 전략은, 자, 1점 치고 수비, 또 1점 치고 수비. 이 전략이 어떻게 보면은, 자, 먹혀 들어갈 때는 이렇게 수비가 완벽하게 되는데, 자, 경기가 안 풀릴 때는 뱅크샷을 준다는 부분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타이밍이 안 좋아요. 타이밍이,
자, 피해 나가죠. 네. 네, 회전.
키스를 가까스로 피하고 득점하는 수구입니다.
네. 아슬아슬아슬하게 넘어갔어요.
네.
뱅크샷 포함 3득점 황득희.
큐를 살짝 세워서 one bank.
또 한 번의 뱅크샷.
자, 오, 좋아요.
네. 내려왔습니다. 뱅크샷만 2개.
아, 일적구와의 타이밍도 완벽하게 잘 잡아준 황득희 선수입니다. 조금만 두께 실수한다면은 바로 원쿠션 이후에 바로 키스예요. 자, 바깥 돌리기 짧게인데, 자,
자, 직접. 자, 득점으로 연결.
네, 정말 잘 칩니다.
자, 6점을 뽑아내고 있는 황득희 선수.
비껴치기 짧게와 횡단. 조금 더 확률을 올리는 공격은 횡단인데, 마지막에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야 돼요.
들어갑니다.
자, 오늘 경기에서 황득희 선수의 이 모든 조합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뱅크샷 포함 2개죠. 뱅크샷 2개 포함 7득점.
네. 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황득희 선수는 옆돌리기는 분명히 키스가 있어요. 자, 빨간 공 오른쪽을 맞춰서 자, 장단 장으로 가는 비껴치기로 짧은 각도를 만들어낼 겁니다. 오, 대회전을 쳤어요.
네, 비껴치기 대회전.
자,
아, 정확하게 만들어냈죠. 네.
네. 상당히 파워를 실어야 되는 이 배치였기 때문에 자, 선택을 조금은 꺼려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했지만은 아직은 건강합니다. 힘 잘 씁니다. 수구의 변화를 끝까지 잘 전달하는 황득희 선수.
자, 좋네요.
자, 이렇게 컨트롤. 짧은 진입을 노립니다. 자, 9득점.
자, 역시 상대가 강동궁이라는 이 생각을 많이 한 황득희 선수다 보니까 조금 더 집중도가 더 올라갔어요.
네.
그만큼 강한 상대를 해야 되는 황득희 선수, 본인 스스로 그 집중하는 과정을 자, 살짝 더 잘하고 있습니다. 플러스 2
자, 나오는 각이 있습니다.
됐어요.
들어갑니다. 10득점을 뽑아내고 있어요. 나머지 이제 넉점. 아, 강동궁 선수 오늘 좀 밀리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죠. 자,
그러나 여기서 이제 황득희 선수는 마인드 컨트롤 필요하죠.
그렇죠.
지금 앞서간다고 해서 이제 다 왔다라고 생각하고 하면 이제 방심이 됩니다. 네, 회전.
자,
리버스 엔드 각이 있어요.
충분합니다.
네, 득점. 자, 11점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자, 1세트는 황득희 선수가 경기의 운영으로 1세트를 가져갔다면은 2세트는 막강한 공격력을 앞세워서, 자, 아직은 2세트가 끝나지 않았지만은 강동궁 선수에게 상당한 부담감을 안겨줍니다, 지금.
자, 12대 3.
자, 바깥 돌리기 길게인데 조금만 두꺼워도 짧아져요.
자, 일단 길게 노렸습니다. 나가는 각이 들어갑니다.
네.
자, 이 부분에서 이제 또 황득희 선수 침착함을 끝까지 유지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경기는 15점 경기이기 때문에 15점까지 도달하기 전까지는 끝까지 냉정함을 유지해야 됩니다.
네. 강동궁 선수의 손발을 끝까지 묶어놓느냐. 한 번이라도 풀어주게 되면 강동궁 선수 언제든지 치고 나오죠.
그렇죠. 자, 좋아요.
들어갑니다. 황득희 선수 세트포인트까지 끌고 가요.
자, 이렇게 되면은 2세트를 가져간 과정에서 3세트를 또 황득희 선수가 초과 아닙니까? 자, 벌써 64강전에서부터 이렇게 정말 멋진 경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깔끔했어요.
직접 내려왔어요.
네.
아, 황득희 선수 14점으로 끝내기를 해버립니다.
자.